보시면요. 음? 자, 봅시다. 이게 y는 y는 이의 x라는 그래프잖아. 그러면 잘 봐. 지금 이 생각을 해야 돼. 여기가 삼이야. 또로록 똑똑 또로록 똑똑. 이 x값이 뭐일까라는 것이 머릿속에 딱 들어와야 돼. 이것만 들어오면 사실은 지수랑 로그랑 두 개, 두 개가 다 명확한 거야. 왜냐면 위치를, 위치를 찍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예전에 뭐 예를 들면 뭐 이 플러스 루트 이, 이거 위치는 어디냐? 뭐 이 플러스 루트 삼, 아, 뭐 이 플러스 루트 십, 이거의 위치는 어디냐? 이런 거 찍는 거 중삼 때 나온단 말이야. 중삼 때 뭐 이런 거 나오잖아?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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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서, 아니야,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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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요 길이가 있고, 그럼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또르륵 해서 요건 뭐게 뭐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들이 있어. 똑같은 짓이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로그가 과연 뭐냐라는 거. 근데 얘가 뭐냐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봐봐. 요 상황이 바로 이 위에서 누구세요? 높이입니다. 높이. 그래서 높이가 얼마? 삼은 이의 x. 그럼 이 x라는 것은 로그 뭐를 밑으로 한? 이를 밑으로 한 삼. x가 누구세요? 지수입니다. 지수를 표현하는 새로운 방법 로그. 이렇게 떨어지는 거란 말이야. 얘가 누구냐면 이 이름이 지수함수야. 이름 자체가 지수함수라고. 그럼 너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래서 얘 자체를 딱 보는 순간에 어? 삼이네? 삼이네? 로그 이. 이렇게 잽싸게 들어와 주면은 어 얘가 바로 진수가 되는구나. 얘가 진수가 되는구나. 이 관계만 알고 있으면 끝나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뭘 배워버리냐면은 y는 로그 그 다음에 십을 밑으로 한 x를 배워버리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어디서 과연 출발하냐 그랬을 때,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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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자. 이렇게 됐을 때 얘가 y는 십의 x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일, 그 다음에 여기다 일 집어넣어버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거 사실 칸이 다 열 칸짜리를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십입니다. 그래서 띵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내려가면 십분의 일, 백분의 일, 천분의 일, 그러니까 바닥으로 깔려가는 거야. 그냥 거의 붙어있지만 않지 붙은 거랑 거의 똑같은 거야. 이거 뭐 요, 요, 한, 한 두 칸만 가도 벌써 백분의 일이야. 장난 아니거든. 이게 그 소위 샤플리아지, 이게 팍팍 꺾여버리는 거. 그래서 음, 여기, 여기, 여기 이 집어넣으면 벌써 어떻게 되냐면 백이 돼버리니까 저 멀리 가버리는 거란 말이지. 어마어마하게 멀지 않습니까? 그런데 멀고 먼데 예를 들면 여기 삼이 있다라고 치면 또로록 똑똑똑똑똑똑똑똑똑 내려가서 누구세요? 하면은 로그 십을 밑으로 한 삼이 되더라. 그 다음에 사를 집어넣으면 로그 십을 밑으로 한 사. 그러니까 십을 밑으로 한 이런 말을 이제 쓰지 않아. 왜? 상용 로그라고 해가지고서 너무 자주 쓰니까 십을 빼버린다고. 그냥 빼버려. 왜 빼냐고 묻지 마. 그냥 저 새끼들이 뺐어. 우리가 배우는 거 딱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요, 자연 로그라고 해가지고서 이 밑을 이 점 칠일 어쩌고저쩌고 나가는 게 있어. 이게 자연대수 이라는 거거든. 그래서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삼, 이거를 갖다가 뭐라고 쓰냐면 ln, 엘엔 삼 이렇게 쓰는 건데, 이거는 로그 내추럴 로그의 그 약자야. 그냥 엘엔. 그래서 엘엔 삼 이렇게 쓰는 거. 요거는 언제 배우냐면은 이과에서만 배워. 그러니까 문과를 갈 사람은요, 이걸 평생 쳐다보지도 못해요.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미분해도 또 다시 자기가 자신이 되는 뭐, 이, 뭐 이런 건데, 쓰이는 거는 공대에서는 거의 이거를 쓰는 거로 되어 있어. 그러니까 소위 자연 로그 이런 거는 우리가 배우는 그 기초적인 사항에 속하지 활용도는 나중에 되면 떨어져. 그러니까 지금 배우는 거 요거는 또 대학에서 배우는 거랑은 좀 달라. 그럼 대학이고 나발이고 떠나서 가야 뭘 헤쳐먹든지 말든지 하지. 그래서 요거 있죠, 요거. 음, 요거는 신경 쓸 거 별로 없어요. 그리고 어, 이 학기 때 우리가 이제 방학에 뭐 그냥 짧게 그 이걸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동영상을 열나 열심히 찍어서 그냥, 그냥 올려놓거나 아무튼 뭐 둘 중에 하나를 지금 하려고 하는데, 얘는요, 암기의 사항이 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이해한다라기보다는 꾸역꾸역 외우는 뭐 거의 꾸역꾸역의 느낌이 많고요. 자연 그 이 이쪽에 있는 그 로그 십을 밑으로 한 로그 있잖아요. 이 상용 로그 같은 경우는 암기보다는 사실은 이해의 개념이 조금 더 크, 커요. 훨씬 더. 그래서 그냥 딱 두 개야, 딱 두 개. 이거 딱 두 개를 쓴다고. 그 다음에 로그 이를 밑으로 한 로그 삼을 밑으로 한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문제를 위한 문제에 불과해요. 우리가 거의 쓰지 않습니다. 네. 이리 됐건 저리 됐건 사를 밑으로 하면 이렇게 되면은 얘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을 지-, 십을, 십을 또로록 집어넣었어. 그랬더니 얘가 바로 뭐냐면 로그 십을 밑으로 한 십이야. 다시 말하면 일이 돼버린 거야. 일이 돼버렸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어라? 일을 집어넣는 그 순간에 얘가 이거죠. 루트 이는 일 점 사일사이 뭐 이렇게 나간다면 일 플러스 영 점 사일사이 이렇게 나간다면 얘는 뭐야? 얘는 정수 부분, 얘는 소수 부분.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주 옛날 책, 그러니까 아주 올드한 책이 있어. 그 이게, 이게 좀 개편이 안 되고 그냥 막 튀어나오는 정제되지 않은 책들은 뭐라고 쓰냐면 얘를 지표라고 하고요. 얘를 가수라고 해요. 가수라고 하는 겁니다. 지표와 가수 이렇게 불러버린다고. 그리고 이거를 우리는 또 어디서 배웠냐면은 루트 이에다가 가우스를 써버린 거야. 그럼 얘는 일이 돼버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뭐냐면 잘 봐. 여기서 우리가 어떤 개념을 가져가냐면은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가우스 이렇게 써버린 거야. 그럼 얘가 뭐가 돼버려? 루트 이의 소수 부분이라는 개념이 나와버리잖아. 그러니까 루트 이의 소수 부분이 나오는 것처럼 얘가 이제 그 짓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바로 바로 그런 부분들에서 봐. 여기서 여기서 잘 봐. 여기서 이게 십이잖아, 십. 그럼 또로록 똑똑 해서 여기서 떨어뜨리고 요렇게 가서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여기다 일 집어넣어서 그럼 영이잖아, 영. 아, 뭔지 알았어. 그 느낌이 이제 그대로 오는 거야. 그 느낌이 그 느낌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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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포함하고 여기를 포함하고 또로록 가서 여기를 포함하지 않고 그게 그게 어디냐면은 여기 일을 포함하고 일을 아니 일이 아니라 영을 포함하고 일은 포함하지 않고 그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야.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은 자, 요 요걸 기준으로 얘기해 볼게요. 요거 요거 요, 요 놈의 새끼 요 놈의 새끼는 로그 로그 x라고 썼으면 요 로그 x 로그 x가 뭐 어디서? 그렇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누구세요? 라고 하면 얘가 지표와 가수에서 지표, 정수와 소수에서 소수 개념을 잡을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거야. 잠깐만. 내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 영. 이 선생님들이 이거 나랑 선생님들하고 다른 선생님들하고 좀 다른 게 바로 이런 거야. 이거 이렇게 써주시면 참 좋은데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러면 x값은 뭐니? 라고 했을 때 x값은 뭐니? 라고 했을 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이거야. 자, 자, 자. 이거 봐봐. 이걸 다 지수로 올려버려. 얘네들을요 다 지수로 올려버려. 그냥 지수로 올려. 나는 이걸 너무 좋아해. 그래서 이거를 후다다닥 후다다닥 쓰는데 다른 선생님들이 잘 안 쓰셔서 좀 낯설어 하는 경향들이 있어. 근데 그냥 나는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해. 왜? 그럼 얘가 얼마야? 십의 영승이니까 일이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요게 얼마야? 요게 십이거든. 십을 밑으로 한. 그러니까 요거 두 개 자리 바꿔버리면 얘가 뭐가 돼버려? x가 돼버리는 거야. 다시 얘가 이름이 진수잖아. 야, 진수야 하고 진수만 잡는 거야. 그러니까 로그를 없애버리려고 하면 걔네들을 다 지수로 던져버리면은 너무 편해. 툭 던져버린단 말이야. 지수로 던져버려. 알겠어? 그 다음에 얘는 얼마냐면 십이야. 그래서 그냥 얘를 딱 보면 얘로 나오는데 이거를 다시 또 로그 십을 밑으로 하면서 이걸 싹 바꾸고 이렇게 막 깎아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거는 좀 불편하다고. 지금 내가 하는 이 산수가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이다. 확신합니다. 네, 요거 요런 형태를 한번 가져가 봐. 이거는 뭐 적을 필요도 없어. 왜냐면 내가 하도 많이 써. 그러니까 니네들도 조금 익숙해져. 너무 많이 써가지고 계산은 무조건 그냥 이렇게 때려버리고 가는 거야. 다시 다시 요 계산 한 번만 하고 갑시다. 이거 약간 낯설 수도 있어서.
로그 이를 밑으로 한 x가 있어. 예를 들면 얘가 삼이고 얘가 뭐라고? 사라고 이렇게 됐다고 쳐봐. 쳐봐 그냥. 그러면 x가 뭐니? 라고 하면 나는 뭘 써버려? 이, 이, 이 이렇게 올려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요거 요거 자리 바꿔버릴 수 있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이를 밑으로 한 이니까 얘는 x가 돼버리잖아. 그냥 x를 x 일로 와봐 하고 툭 잡아, 툭 잡아놓을 때 전체를 뭐로? 그렇죠. 전체를 지수로 던져버리는. 전체를 지수로 던져버려서 이의 삼 승. 누구세요? 팔이에요. 그냥 이의 사 승. 누구세요? 십육이에요. x는 여기서 여기까지. 굉장히 빠르다고. 이거 다른 곳에서 아마 배웠던 학생들은 이게 빠르다는 걸 느껴. 나한테 맨 처음에 하는 거 사람들은 뭐, 씨, 뭐 당연한 걸 가지고 지랄이야 그러는데, 아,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보다도, 정말 생각보다도 이 계산을 많이 안 쓰세요. 답답해요. 그래서 이걸 막 차곡차곡 차곡차곡 나갈 때 보면 막 속 터져. 아니, 이걸 배웠잖아 내가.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전환한 거를 충분히 배웠잖아. 배웠으면 써먹어야 되는데 안 써먹으시더라고요. 일단 여기까지. 요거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요거 로그, 아, 로그가 아니라 요거 영에서 여기까지의 그 관, 요 개념들 요거를 생각해 주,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잠시만 끊고요.